장애가 발생하셨다고요? 전화기 창에 인터넷 케이블 연결 확인해주세요 라고 뜬다면 잘 사용하던 인터폰이 갑자기 안 돼요. 어렵지 않으니 저랑 같이 한번 해결해봐요. 인터넷 케이블을 확인하라는 메시지는 말 그대로 신호를 못 주고 있는 거예요. 단순히 인터넷선이 빠져 있을 확률이 높죠. 혹시 인터넷 선을 뺐다 다시 꽂았던 적은 없으신가요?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전화기 뒷면에는 인터넷선을 꽂을 수 있는 포트가 두 개나 있어요. 그중 꽂혀있는 인터넷선이 하나라면 그 인터넷선은 여기 가운데에 꽂혀야 합니다. 오른쪽 노란색 포트는 PC나 다른 기기를 추가 연결할 때 쓰는 포트랍니다. 혹시 청소를 하시다가 인터넷선에 걸린 적은 없으신가요? 전화기에 꽂혀있는 인터넷선을 다시 한번 꾹 눌러 꽂아줍니다. 그래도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 전화기 인터넷선 반대편을 쭉 따라가 반대편에도 인터넷선이 잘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해줍니다. 반대편에 꽂혀있는 허브나 공유기에 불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기기의 전원 콘센트가 빠진 걸 수도 있습니다. 아직 해결되지 않았나요? 연락 주세요. 방문 드리거나 전화로 추가 안내 드리겠습니다. 인터넷 전화 장애편 끝.